여러분, 인스타라면 사진을 찍어서 올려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내 얼굴이 너무 이제 올려야 되는 상황들이 많아진 거지. 풀샷보다 뭔가 좀 이렇게 가깝게. 그래서 <laughs> 성형 끊었잖아요. 성형 아예 안 한단 말이죠. 성형, 시술 아니고 성형. 근데 내가 지금 앞에 조명을 했어. 조명 꺼볼게. 조명 끄면 정확하게 얼굴이 나와. 그늘이. 자, 보여요? 사실 이제 이쪽으로 가면은 예뻐 보여요. 근데 이제 약간 그림자 이제 약간 이렇게 돼가지고 얼굴이 좀 처졌다 이렇게 느껴질 수 있는. 아무래도 조금 이제 얼굴의 어떤 단점들이, 제가 좀 나이가 이제는 뭐 사십 대 중반에서 넘어가고 있으니까 그래서 관리를 좀 해야겠다 하는데 그 잔잔바리 관리들은 좀 약하다는 거지. 그래서 좀 강력한 걸로 제가 막 요즘에 검색을 하는데 시간을 길게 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좀 짧게 해서 좀 효과를 낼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생각하다가 제가 실리프팅을 하면 어떨까 생각이 들어가지고 지금 이제 여기저기 다 서치를 해서 알아봤고 겨우 상담을 잡았어요. 오늘 가는 날이고 흐름의 과정을 여러분 담아보려고 합니다. 공식적으로 난 성형 안 하겠다고 했는데 해야죠. 해야 돼요. 상태를 보면 해야 되니까 떨려요. 혼자 가서 상담받고 이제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여러분 좀 담아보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상담받으러 갑니다. 두근두근.
우선은 얼굴 봐드릴게요. 지금 제일 고민이신 부분이 이 부분이세요. 여기. 음. 네.
마리오네트랑 그리고 팔자 이게 계속 내려오더라고요.
네. 네. 지금 보면 비대칭 있으시거든.
맞아요. 네.
왼쪽, 오른쪽에 비해서 왼쪽이 좀 볼륨감이 있어서 이쪽을 조금만 더 당겨서 올려주면 좀 좋을 것 같고요.
음. 음.
사실 제일 눈에 띄는 거는 확실히 팔자예요. 근데 이
맞아요. 만약에 하게 된다면 뭐 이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실리프팅과 함께 여기 부분 여기 앞에 이렇게 채우는 건가?
음, 음. 맞아요. 맞아요.
라는 생각을 음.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지금 절대 지혜님은 나이처럼 안 보이셔서, 네, 그냥, 어, 네.
네. 아, 맞죠. 그러니까 제가 약간 어떻게 보면 욕심인데 이제 막 사진 찍고 이런 작업들을 좀 하다 보니까 거상까지는 좀 안 가고 그래도 최대한 뭐 이 정도는 할 수 있는 거 아닐까 싶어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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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 년 뒤, 십 년 뒤에도 지금 상태를 계속 유지할 수 있는 게 사실 안티에이징 시술의 꽃이죠.
음,
그러면 네, 삼 일 제가 스케줄 보고 그 문자로 드릴게요.
삼 일로 한번. 네. 감사합니다.
네네.
저는 사실 걱정됐던 게 실리프팅으로 얼굴 이거 안 됩니다 이럴까 봐 그런데 그래도 뭐 방법은 있다고 했는데 막 드라마틱한 건 아니지만 이런 팔자 내려오고 이런 게 약간 이렇게 올라갈 수 있게 필러 살짝 맞고, 아 필러가 아니지, 쥬베룩, 쥬베룩 그거랑 약간 이렇게 실인데 실이 한 스무 개 정도 넣어야 된대요. 아, 나 모르겠다. <laughs> 갑니다.
아니야, 나 오늘 어디 갔다 왔는지 알아?
응? 오늘 어디 갔었냐고? 저 어디 갔다?
나 뭐하고 다니는지 모르지?
무섭게 왜 그래?
<laughs>
<laughs> 아, 그거?
뭐?
치료, 치료.
무슨 치료?
내적 치료야, 외적 치료야?
<laughs> 나 내일 뭐 해?
<laughs> 혹시 그날이야?
그날이 뭐야?
저번에 했던 그건가?
다른 거야.
아, 그 또 다른 게 있어?
<laughs>
뭘 또 하는 거야 도대체? 그, 그때 그 뭐냐, 그, 그거, 저기, 올리는 거 있잖아, 저기.
뭐? 뭐?
그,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오르는 게 뭐야?
그 있잖아, 그 와이프 뭐라고 했지? 내가 갑자기, 실, 저기, 어.
실리프팅? 어떻게 알아, 오빠?
여기 해도 되냐? 나한테 물어봤잖아. 이거 아니야?
어, 실리프팅.
실 리프팅 뭘, 입술을 이거 하는 거야?
아니야.
그러면?
얼굴 처진 걸 끌어올릴 거야.
와이프는 처진 데가 없어.
처졌어.
그럼 뭐 어떻게 되는 거야? 이게 그럼 이렇게 이뻐져?
뭐 어떻게 돼? 예뻐져. 어.
그래? 그럼 나도, 나도 해줘.
네, 잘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예약했어요. 예약했고 <laughs> 결제했고 저는 이제 어, 수요일날 아침에 가서 변신을 할 예정입니다. 여러분 전에 얼굴 잘 기억해 주세요. 예전에 좀 한 적이 있었는데 갈수록 좀 기술이 발전을 하더라고요. 어느 정도일지 저도 이제 너무 오랜만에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한번 기대가 되니까 여러분 제가 잘 담아볼게요. 비교해서 봐주세요. 음, 오케이. 수요일 해뵐게요. 자, 디데이입니다. 아우, 나 진짜 항상 어. <laughs> 항상 일단 나가는 마음은 설레기도 하고 걱정도 되고. 자, 가서 일단은 잘해볼게요. 잘해볼 거고. 자, 잘 도착했고요. 어제부터, 어제 밤부터 여덟 시간 동안 공복을 유지하라고 수면 마취해야 되는데 너무 아픈가 봐요. 달라질까요? 자, 이따가 와서 보여드릴게요. 안녕. <clears throat> 얼굴 씻으라 그러거든요. 얼굴 씻을게요. 선크림 괜히 바르고 갔어. 음악이 약간 더 사람을 약간 긴장되게 만드는 것 같아. 그죠? 쌩얼. 근데 사실은 뭐 우리가 뭐 이런 거 갖고 뭐 겁먹겠어요? 시술 가지고 하루 이틀 하나? 그죠? 쫄지 마. 자신 있게 용기를 내서 예뻐지려고 하는 건데, 그죠? 예뻐지려고 하는 거잖아. 우리 남편한테 전화해야지. 불안하니까.
고객이 통화 중이어서.
음. 괜찮아. 인생은 혼자인 거 알죠? 뭐 이렇게 의지하려고 하지 마. 뭘 두려워. 혼자 씩씩하게. 화이팅! 아, 지금 저녁 되니까 이제 정신도 돌아오고 좀 사람 얼굴이 된 것 같아요. 이제 우리 아이들은 뭐 그렇게 많이 안 놀라는 거 보니까 그렇게 많이 변화가 없었나? 엘리야! 엘리야! 관심이 없는데요, 저한테. 엘리야! 문엘리! 문엘리! 엄마 궁금한 게 있어. 엘리야.
엘리야, 관심 없네. 우리 둘째, 첫째 딸한테 물어봐야겠다. 근데 어쨌든 지금 보면은 그 붓기 많이 빠졌죠? 태리야, 엄마 얼굴 어때?
괜찮은데?
괜찮아? 아까 좀 놀랬지 너 솔직히. <laughs> 왜 놀랬어 엄마? 아까 어땠어 상태?
엄마 너무 아, 아플 것 같아서 너무 아파.
솔직히. 애들은 이걸 처음 보니까 아플 것 같다고 막 별거 아니라고 하니까 상상. 뭐야 갑자기. <laughs> 갑자기.
Like a butterfly. 안녕하세요 여러분, 문태리 채널에 들어왔습니다.
내 채널인데? 테리테리 문태리 아니야.
와, 내 차례인데? 아, 나 알아.
엄마 관종 언니 채널이야. 어, 뒤로 떨어진다 아가야.
그냥 뒤로 떨어지면 어떡할 건데?
엘리야, 엘리야 너 뭐해?
내가 성큼성큼 올라오면 되지 뭐.
엘리야 뭐해?
<laughs> 나 렌즈 꼈어 엄마.
렌즈 꼈어? <laughs> 엘리야,
반은 핑크색. 여러분도 껴보실래요?
네.
엘리도 껴볼래?
엘리야.
그거 딱 끼고 엄마 얼굴 봐봐. 예뻐? 엄마 얼굴 어때?
어, 핑크색이랑 빨강 보여.
엄마 얼굴이 옛날보다 예뻐졌어 안 예뻐졌어?
안 예쁘긴 안
예뻐졌다.
딱 봐봐. 엄마 지금 봐봐 얼굴. 지금 딱 봐봐.
예뻐졌다.
예뻐졌어? 솔직하게.
예뻐졌다.
오빠, 나 변한 거
응?
내 누치냐 용기냐 닌자
보여? 변한 거 알겠어 모르겠어?
완전 알지.
알아?
올라샤니산
어.
뭐가 달라졌어?
일단은 뭔가 얼굴 형태가 뭔가 조금 뭔가 한 것 같아.
한자 쇼냥.
뭔가 한 거 같아.
어.
오늘은요, 추운 옷을 입었어요.
지금 이 상태로 살, 오빠랑 살아야 돼. 그럼 어때?
살아야지 뭐.
진짜?
내 와이프의 마음은 보, 마음 보고 결혼한 거지 얼굴 보고 결혼한 게 아니야. 어?
얼굴 보고 결혼한 거 아니야?
아, 나 얼굴 보고 결혼했나?
너 얼굴 보고 결혼한 거잖아, 오빠.
아, 나 마음 보고 결혼했지.
오빠, 그러면 왜 맞선 백 번 봤는데 왜 다 못 만났어, 제대로?
나랑 같이 가자.
얼굴 보고 만났잖아. 우리 남편인데 안 해?
나랑 같이 가자.
오... 아, 시끄러워, 진짜. 이거 진짜 시끄러워 죽겠다, 니네.
나랑 같이 가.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네. 오늘은 더 이상 촬영 불가네요.
야!
아, 날 또 전쟁터입니다. 깎을게요. 예.
아니, 와이프야, 내가 좀 미안한데, 아니, 우, 아니 나도 안 웃으려고 했는데, 우리 와이프 여기 뭘, 그 뭐지, 그
네. 어. 어. 오늘 야 부었지. 그 리프팅 해갖고 여기로 올라온 거지.
리프팅하면 원래 이렇게 붙는 거야? 그 왜 다람쥐, 귀여운 다람쥐 있잖아.
어. 어.
<laughs> 여기다, 여기다 그거 있잖아.
오빠가 더 귀엽다.
그거 뭐지? 그 도토리 막 두 개 물고 있는 아이들 있잖아. <laughs> 장난 아니지.
<laughs> 그래? 나 심해? 귀엽지 않아?
어, 완기.
그 부은 거 치고 귀엽지 않아?
어, 완기지, 완기. 우리 와이프를 자세히 본 적이 지금 처음인 것 같네요.
밤에는 애들 때문에 못 보고 낮에나 보지.
그러니까 밤, 밤이니까 못 보고 지금 이 조명으로 보니까 잘 보이네. 어, 완이.
그래서 예뻐 안 예뻐? 많이?
어, 완이 완이.
거짓말.
이뻐. 우리 와이프 뭐 내가 얼굴 보고 만났지. 아, 성격 보고 만났다 그랬나?
불안할 때, 불안할 때 맨날 손.
<laughs> 뭐지? 내가 뭐라 그랬지?
불안할 때 거짓말할 때.
아, 얼굴 <laughs> 뭐라 말.
불안할 때 거짓말할 때 손 잘 묶어라.
오늘 느낌이 막 열감이 있어요. 지금 막 여기 뜨겁게 올라오거든요. 입 안이 밥 먹을 때마다 약간 걸려서 좀 아파서 입을 크게 못 벌리니까 약간 먹을 때 불편함. 그래서 유동식 같은 거를 먹으라고 하는데 제가 죽을 진짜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꾸역꾸역 밥을 먹는데 먹을 때 입을 좀 못 벌리니까 좀 불편해요. 그래도 어쨌든 좀 이렇게 올라간 느낌이 보이긴 보이거든요. 보이시죠? 관종언니의 beauty day, beauty week. 요거 하나로 끝나지 않습니다. 제가 이제 나름 오래전부터 컴플렉스가 뭐냐면 입술이 약간 윗입술이 밑에 입술보다 얇거든요. 그래서 제가 항상 오버립을 그리는데 요즘에 유행인 게 이제 입술 문신하는 게 유행인 거야. 그래가지고 입술을 약간 그 색깔 입히는 거 있죠. 이거는 진짜 제가 많이 알아봐요. 그러니까 제 리프팅도 그렇고 이거 거의 뭐 한 달 이상씩 제가 서치하고 알아본 거기 때문에 아무튼 제가 후기를 계속 들려드릴게요. 지금 동생이 오고 있어요. 내 얼굴을 보고 어떤 반응을 보일지 바로. 네. <laughs> 희연아, 내 얼굴 어때? 티 안 나지?
응.
부었어 근데.
근데 이건 뭐예요?
붙인 거지.
점.
실리프팅 해가지고. 별로 반응 없는데요?
아.
많이 놀랄 줄 알았는데 별 차이 없니?
아니요, 이게 빵빵해졌어.
<laughs>
근데 이거 그냥 그냥 점 뺀 것 같다.
전반 정도, 전반 정도?
응.
좀 올라간 것 같아? 올라가긴.
네, 여기가 이렇게 쏙 된, 이렇게 됐네?
올라갔지, 올라갔지.
응.
그러니까 이게 자연스럽게 착 자리 잡아야 돼. 괜찮아?
네, 어떻게 어려 보이네.
그러니까 이거만 돼. 어려워요?
응.
<laughs> 다 빠지고 더 보, 또 봐줘. 입술 문신 대박이에요, 이거. 옛날 생각했을 때 막 엄청 진하고 막 어색할까봐 사실은 막 안 한다고 했었는데 우리 스타일리스트 그 희연 동생이 추천해줘가지고 했거든요. 탈각이 되면 이 칼라로 그대로 남지 않고 색깔이 좀 다 빠진다고는 그러더라고요. 근데 완전 대만족. 원래 이 입술이거든요. 라인 안 뚜렷하죠. 근데 라인 뚜렷해진 거야. 위에 처음에 라인만 문신한 거. 그래서 이것도 이제 갈수록 리프팅 되면서 입술 탈각 자연스럽게까지 계속 보여드릴게요. 리프팅 사 일차.
이사.
음, 리프팅 사 일차고 정말 너무 괴로워요. 이게 은근히 붓기가 이렇게 오래 갈 줄 몰랐네. 뭐 준비 전에도 약간 수술급 저...
저 여기 다쳤어요.
다쳤어요? 우리 꽃순이 도대체 핀을 몇 개를 꽂은 거예요, 근데?
여기 피났어요.
왜 다쳤어요?
왜냐면요.
음. 왜 다쳤어?
음, 몰라요.
몰라요?
그래서 여기 이제 발랐으니까 몸 안에 있는 친구들이 와서 도와줄 거야.
엄마, 반만 묶어줘봐.
응? 지금 저희, 저희가 이제 그 여자 셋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채널이 세 군데가 있기 때문에 저희 유튜브가 조금 약간 이제 소란스러울 수 있습니다.
어, 벌레들이 여기 아프게.
엄마, 나 이렇게.
네, 지금 알죠, 새 채널.
친구들이 앞
오늘부터 빠진다고 하는데 도대체 빨리 빠졌으면 좋겠는데 얼굴이 너무 불편해요. 이제 묵직한 이 느낌이 너무 불편하고.
빠지는 건 맞지?
나도 이게 안 빠져요.
뭐가 안 빠져?
이거.
아, 너, 아, 빠진 게 아니라 넌 입술에 뭐가 났다고 얘기하는 거지. 응.
지금까지는 우선은 이게 뭔가 리프팅에 대한 그 어떤 뭐 잘했다 못했다 이거를 아직 논하기에는 아직 결과가 안 나온 것 같아요.
얘네가 이렇게 많아. 근데 친구들이 이렇게 와가지고 여기 있는 친구들이 온다? 애기들이 이렇게 또 이렇게 와가지고 여기 지금 병원균이 있어.
최소 일주일 정도는 지나봐야 지금 상황을 알 것 같고, 입 안이 불편한 게 제일 좀 있어요.
여기 나쁜 균이지.
입 안에. 아까 먹을 때 조금 불편한 거.
나쁜 균이 방금 나왔어. 그래서 여기 있는 친구들이 친구들이 와서 나쁜 균하고 막 싸우는 거야.
자, 이따가 저녁에 좀 붓기 빠진 얼굴 다시 또 만나볼게요. 안녕. 자, 리프팅 사 일차 오후입니다. 붓기가 좀 아까보다는 빠졌죠? 입술은 이제 점점 자연스러워질 것 같아요. 어제는 너무 빨개가지고 우리 남편 계속 웃었는데. 봐봐요, 여러분. <clears throat> 약간 어떻게 보면 예쁘냐면 요렇게 보면 예뻐요. 여기까지만. 근데 이제 여기가 이렇게 넓어요. <laughs> 여기가. 여기까지는 괜찮죠? 팔자 이런 데는 이제 필러랑 리프팅한 것 때문에 근데 붓기예요, 아직은. 좀 더 봐야 될 것 같아. 내일 봐요. 자, 리프팅 시술 칠 일차. 붓기가 그래도 좀 많이 빠졌죠? 그래서 얼굴 많이 자연스러워졌고 실제로 약간 이렇게 여기가 올라간 느낌이 들긴 들어요. 아, 이제 좀 살 것 같습니다. 뭐 먹는 거고 돌아다니는 거고. 근데 문제는 감기가 목소리가 안 나와. 아. 그리고 이 입술 문신, 이 포진 나는 거 말고는 지금 거의 탈가 끝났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제가 입술 되게 흐릿해서 나름 컴플렉스였는데 립밤만 발라도 좋아서 제가 볼 때는 아마 내일부터 더 예뻐지지 않을까? 리프팅이 효과가 있지 않을까 기대해봅니다. 다시 또 내일 얼굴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 이제 한 일주일 팔 일차죠. 팔 일차 리프팅 팔 일차. 굉장히 많이 빠졌죠. 아직 뭐 잔붓기가 있긴 한데 저는 사실 지금도 만족스럽긴 합니다. 좀 올라갔죠. 그래서 이따가 제가 이제 방송이 있어가지고 메이크업 할 거거든요. 이따가 메이크업 변신해가지고 여러분 어떻게 변했는지 보여드리고 이따 홈쇼핑 갈게요. 일단 홈쇼핑 가서 메이크업 한 거 보여드리고. 안녕. 올라갔어?
네.
저 우리 매니저가 위고비 매니저 아시죠? 위고비에서 살 많이 빼, 몇 킬로 뺐다 그랬지?
저 십삼 킬로그램 뺐습니다.
십삼 킬로그램. 아직 요요는 없고. 어, 우리 매니저가 저보러 확실히 올라갔대요.
아직 없습니다.
여러분 올라갔어요? 화장해놓으니까 좀 낫죠? 다음 주나 다다음 주는 더 예뻐질 거야. 붓기가 더 빠져야 되거든.
좀 자연스러워지네.
어, 원하는 대로 지금 진행되고 있어. <laughs> 목소리만 나와. 열심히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저는 지금 스케줄을 하러 나왔습니다. 일단 얼굴이 좀 약간 계속 뭐가 위에서 땡겨! 막 이렇게 올라간 느낌 계속. 이렇게 쭉쭉 땡기는 느낌. 옛날에는 이렇게 이렇게 처진 느낌이었거든. 그 그런 게 조금 영향이 있고, 그리고 이제 메이크업을 해보니까 약간 여기가 이렇게 싹 이렇게 올라간 느낌이잖아. 탱글한 느낌. 나는 어쨌든 개인적으로 만족을 하거든요.
채린이랑 우리 스타일리스트 언니가 지금 제일 궁금한 게 제 리프팅 상태거든요. 그래서 오늘 봐서 어떤 반응을 보일지, 그들은 정말 찐으로 반응할 겁니다. 티가 안 나면 안 된다. 아직도 붓기가 있다. 혹은 너무 잘 올라갔다. 이건 정말 좋은, 어, 어떤 좋은 어떤 그 결과가 나왔다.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들어볼 수 있는 시기거든요. 그래서 <laughs> 가서 보도록 할게요. 어때? 효과 있어 없어?
와우.
효과 있어?
완전.
진짜? 아, 정확하네.
어. 근데 아직 붓기가 안 빠졌다.
안 빠졌어요.
어.
근데 여기 진짜 올라왔지?
응.
여기서 지금 위에서 누가 이렇게 딱 나를 긁고 뭐 했는데?
더 하면은 여, 리프팅,
리프팅.
리프팅 했어?
응. 여우처럼 보여.
진짜?
어, 여우상처럼. 근데 아직 지금 붓기가 많이 있어갖고, 여기, 여기 입이 잘 안 움직인 것 같거든?
응. 약간 어우 정확하신. 어머, 이, 이, 이 무슨 여기 판정단들도 아니고 보세요 여러분.
전문가. 어, 어.
눈에서 레이저 나오듯이 정확하게.
어.
네. 반응 여튼 좋습니다. 오케이. 여러분 소름 끼치는 게 제가 오늘 이 프로그램 기자 선생님들하고 하는 건데 앉자마자 나보러 뭘 했냐고. <laughs> 네, 그래서 제가 고백을 했죠. 실리프팅 했다. 어디서 했냐 막 난리가 났어요. 그래서 어쨌든 알려드리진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병원 홍보와 전혀 상관이 없기 때문에 알려드리지 않습니다. 오늘 또 심지어 저 프로그램 하나가 이제 날아가는 오늘 마지막 녹화라는 소식 전해드릴게요. 그래서 어, 코리안 닥터도 거의 한 삼 년 넘게 했죠. 삼 년 넘게 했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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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이제 종영이 됩니다. 그래서 얼굴 땡겼는데 없어지네? 더 예뻐질 줄 알고 열심히 하려고 했는데 이제 땡겼으니까 또 다른 걸 해야겠죠? 많은 연락과 관심 부탁드리고 또 관종 마켓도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음, 나름 메이크업을 하고 나왔어요. 제가 절친 언니 만나러 가거든요. 저랑 절친하면 누굴까요? 절친 누구예요? 그렇죠. 예, 최정아 씨. 근데 몰라요. 정원 언니랑 이제 뭐 사전에 찍기로 협의가 안 돼서 언니를 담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언니가 바로 알아볼 것인가. 가서 좀 어떤지 언니 반응을 좀 볼게요. 내가 왜 이뻐진 것 같아?
야, 너 올리브를 얼굴에 지금, 너 올리브로 보여.
언니, 나 실리프팅 했잖아.
<laughs> 왜 이렇게 이뻐졌지?
언니 바로 알아보는구나.
어, 너 완전, 어, 어, 진짜 연예인 같아.
달라졌어? 달라졌어? 구 일 만에 나와서 실리프팅 한 지.
아, 그건 스케일 다 접고.
어, 어제부터 이제 녹화를 시작한 거지. 근데 언니 바로 알아보는구나.
음, 진짜.
아, 그래?
응.
<laughs> 성공!
잘 받았네.
성공! 여러분 성공!
근데 그 막 웃으면 끊어지고 그러는 거 아니야?
사이즈 크게 못 벌려. 웃기면 안 돼.
막 닭 같은 거 먹으면 안 된대, 치킨.
크게 벌리면 안 돼. 그래서 오늘은 좀 잔잔하게. <laughs>
음, 딱 보면 알지.
여러분, 십이 일차 아침입니다. 갈수록 붓기가 엄청 쭉쭉 빠지고 있어요. 아주 만족스러운 상태로 가고 있고, 아, 좀 장단이 있어요. 이게 보니까 엄청 올라간 거 맞고, 근데 이제 지방이 있는 쪽은 약간 붓기나 이런 거 무게 때문에 조금 이 더디고 붓기나 이런 게, 이쪽은 또 지방을 좀 옛날에 뺐었던 부분이라 쭉 더 올라가는데 약간 <laughs> 일로 와. 울퉁불퉁한 면이 없지 않아 있고. 근데 어, 대부분 전반적으로는 사람들이 보면 어머 이 얼굴 많이 올라갔고 엄마도 얼굴 어제 좋아졌다고 하고. 어때? 자기는 나 어, 어떤 것 같아?
근데 약간 살 빠진 느낌이 있어.
아 진짜?
응. 아니면 내가 부었을 때 모습밖에 지금 기억이 안 나나?
음, 아. 아 그게 너무 강해서 충격 트라우마. <laughs> 얼굴이 많이 처진다고 고민하시는 분 진짜 많잖아요. 저 진짜 많이 고민했었거든요. 근데 그런 어떤 고민에 대한 해결책으로는 굉장히 저는 좋았다. 아 그리고 입술 문신. 저 지금 약간 립밤만 발랐는데 그 포진 약간 일어나는 거 힘들었긴 했지만 뭐 참을만 했어요. 저는 그래도 문신도 괜찮은 것 같고 입술 문신. 단점은 내가 볼 때 기간 한 일주일 동안은 거의 뭐 약간 짜증났어. 왜냐면 첫날 둘째 날 어, 좀 먹는 것도 힘들고 그런 거랑 단점이 또 뭐가 있지? 비싼 거. 음, 비싸다고 해야 되나? 근데 싸진 않죠. 저는 만약에 다시 하라 그래도 리프팅 너무 관심 많아서서 할 것 같아요.
리프팅? 올리는 거?
올리, 올리는 거.
리프팅?
좀 파인 부분이나 이런 부분이 있어요. 근데, 근데 이런 것들은 붓기 빠지면서 좋아진, 그러니까 예민하신 분들은 또 이런 거는 싫어하실 수 있어요. 저는 근데 워낙에 성형 좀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요거는 시간 가면 다 좋아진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정말 시간 가면 다 자연스러워지고 예뻐진 얼굴로 계속 관리하는 모습 나갈 거예요. Coming soon. 자, 리프팅 오늘 며칠 차야? 이 주차. 풀메하고 방송 들어가기 직전. 여러분, 전후 보이세요? 여러분, 제 친구 아시죠? 그 주연이, 피부과 우리 선생님. 근데 제가 다른 병원에서 시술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더 정확하게 말할 수 있어. 제가 이 주차니까 우리 친구가 좀 냉정하게. 예, 오늘은 저 목소리 출연만 좀 부탁드릴게요.
어, 안녕하세요.
살짝만 이렇게 네.
관심이 여러분.
네, 그리고 몸으로만. 네.
저는 지혜 언니의 주치의였는데 언니가 지금 바람 피고 와서 <laughs> 기분이 별로 좋지는 않지만 냉정한 평가를 이제 해보자면 팔자는 확실히 약간 올라갔어요.
네. 바람 폈어. <laughs> 바람 나보러 봐달라고. <laughs> 봐달라고. 네. 네네. 살짝 올라갔어요.
팔자가 제일 고민이었던 부분이어서 실리프팅을 하니까 확실히 물리적으로 당겨지는 게 있어서 그런지, 그리고 약간 꺼진 그늘 같은 게 실을 하면 전형적으로 실이 들어갈 라인 따라서 살짝 붙고, 실이 터치가 안 들어간 부분은 살짝 그냥 노멀한 상태니까 좀 꺼짐이 있는 상태, 요런 데가 이제 좀 비어있는 부분 보이시죠?
여기, 여기가. 어, 올라갔고. 물리적 땡김. 음. 어, 맞아. 여기 약간. 음. 음, 음, 음.
라인인 건데 붓기가 <laughs> 시술을 한 사람이 아니어서 더 정확하게 냉정하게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오, 전문가라 다르네. 아니, 시술하신 선생님 같아요. <laughs>
아직 붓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붓기 빠지면 좀 그런 이 굴곡도 좀 덜 보이고 더 매끈해지고 자연스럽지 않을까 음, 생각이 되네요.
음. 음. 어때요? 제 거 한 거 보시고 좀 하고 싶으세요?
음.
어떠세요?
원래 저도 거기 병원을 예약을 할까 생각을 했는데 조금 더 지켜보려고요. <laughs> 조금 더 볼게요.
<laughs> 왜냐면 선생님들도 본인 시술을 본인이 못할 때는 다른 병원 가시죠?
음. 그럼요, 그럼요. 잘하는 데 찾아가죠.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우리 선생님 여기까지만 출연해 주시고 감사드립니다.
음.
예. 자, 우리 전문가 이주연 선생님의 토크였습니다. 여러분 여기까지예요. 안녕.